안녕하세요. 은영씨의 꽃피는 바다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은영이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나의 고향은 황해도 사리현입니다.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것은 강진 마량면에서 전복 양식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지역에서도 보면 이제 또 좀 선거 바람이 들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말고 지역 지자체장들 선거가 이제 한 2년 있는데 지금 벌써 바람이 불어요. 술술. 근데 우리가, 저는 저의 생각이에요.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뒤숭숭하고 할 때, 경제적으로 뒤숭숭할 때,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힘들 때, 사실 국민들의 삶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도 부족한 나날이잖아요. 근데 그 힘들 때 공무원직에 있는 분들은 월급이 따박따박 나와요. 그래서 맨날 그 자기 업무기 때문에 어디든 나가서 뭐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데는 조직이 결성이 되면 다 와서 하잖아요. 근데 하루하루 생계가 문제인 농어민이나 자영업자들은 그걸 큰맘 먹고도 잘 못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해본 사람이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알거든요. 근데 지자체장을 뽑는 걸 보면 저는 어촌이니까 수협이거든요. 농촌에서 하시는 분들 보면 농협, 조합장이나 지자체 군수를 뽑을 때 꼭 공무원 정년 퇴직 앞둔 사람들 조기 퇴직해서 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저는 일반 이장이 또 농어민이 군수가 되는 거를 저는 보지 못했어요. 사례도 못 봤어요. 이거를 지금까지, 그러니까 공무원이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 아니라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옴으로써 누군가 찍어서 올라가면 또 똑같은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획기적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왜 우리들은 스스로가 경험을 해보잖아요. 경험을 해봤는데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꼭 누구 찍어달라고 하면 공무원이고 어느 대학 나왔고 어떻게 활동을 했고 보면 그 경력을 보면은 그 책상머리 공탁 아직까지 해완 그 방식이거든요. 그리고 누군가 선정이 되면 나를 많이 밀었던 사람 위주로 사업이 나가고 사업을 구상하고, 이거는 그 어떤 지역이나 정도의 차이일 거예요. 제가 느끼는 거예요. 제가.
이게 뭐 다 전체적인 거라고 이야기는 하진 않을게요. 그거를 겪어봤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해 또 그 사람을 찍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보통 지자체는 뭐가 가장 힘들어요? 농어민들 농사져도 밥값이 안 돼요. 밥값이 안 돼요. 그거에 대한 거. 그러면 어차피 지자체 사업은 끌어오잖아요. 그러면 토종 살리기를 돈 주고 별도로 하지 말고 토종 씨앗 찾기 또 꽤나 몇 년 전부터 이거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한 6, 7년 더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돈 주고 따로 또 뭔가 부서를 꾸려서 또 다른 세금 투여하지 말고 이미 살고 있는 그쪽에 생업으로 갖고 있는 농어민들한테 종잣값이라도 다른 걸 지원해 주지 말고 기본 틀을 살릴 수 있는 것. 그러면서 어떤 게 좋습니다라고 홍보를 하면 홍보를 지자체에서는 하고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종잣값을 지원을 해줘야 돼요. 어차피 지자체의 그 이제 뭐지 사업비가 내려오니까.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자체장들이 계속 기존에 해왔던 방식이 나쁘다고 하기 나쁜 마음을 먹고 시도했다라는 게 아니라 누군가 조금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시도했다가 우리 국민들 삶에 안 맞으면 그걸 철회하고 확실하게 바꾸고 다른 길도 한번 걸어가보는 새로운 걸 획기적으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돼야 되는데 걸릴까봐 아니, 이래서 안 혹시 이걸 시작했다가 안 될까봐 추궁받을까봐 공무원들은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를 지지한 사람들 걸 배를 불려줘야 되니 그게 예산이 가당치도 않더라고요. 다른 데로 가기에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왜 굳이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꼭 좋은 대학을 나오고 꼭 공무원 생활을 했던 또 아니면 넥타이를 맸던 그 사람들을 실현무 일 보는데 앉혀놓고 또 앉힌 다음에는 일을 못하네 잘하네 이 싸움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을 한 번 정도 바꿔보면 어떨까요? 이 지역에 뭐예요? 인구, 우리는 이제 지역이 보면 인구 소멸이에요. 소멸이면 소멸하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 먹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관광이라고 하면 관광도 볼거리가 있어야 오지. 한 번 행사 그 해마다 똑같은 자금을 받아서 행사 일회성으로 해마다 하고 없어지고 하고 없어지는 걸로 체크하고 그게 실질적으로 여기에 스스로 발걸음을 돌리고 이곳에서 사랑을 느끼고 정을 나누고 나누어야 그게 관광이지. 억지로 막 퍼버가지고 돈을 퍼버서 오게 해서 이 표만 이거 여기다가 띠만 두르고 몇 번 오줌 싸러 갔다 와도 찍고 처음에 들어와도 찍고 나갔다 들어오면 찍고 이렇게 해서 숫자 채우기에 올해 관광의 해에 사람 숫자를 채우는 거는 이거는 우리가 정말 길을 쫑고 세우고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말고 살아있는 광고. 우리가 지역 일자리 창출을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우리 지역에가 어떤 게 장점일까? 우리는 관광지도 꽤나 이게 많아요. 의외로 많은 곳이 강진군인데, 또 그 외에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는 게 이 강진군이에요. 또 장점이 해양수산과학원에서 지금 기업 그 프로그램을 엄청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이런 걸 다 이용을 해서 우리나라의 가장 큰 염원이 뭐냐, 정치적으로 사람들이 우려먹고 싸우는 게 뭐냐, 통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지역에 탈북민들이 오면 아무나 막 하라니 사기꾼, 뭐 거짓말쟁이, 농땡이쟁이 그런 사람들한테 신경 쓰라는 소리가 아니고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칭찬해주고 칭찬해주고 어떤 일을 하는지 볼 수 있는 환경, 그리고 거기서 업그레이드해서 플러스 알파에서 지역에 꼭 바르게 홍보하는 거, 이런 걸 우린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리 제안을 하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들어주더라고요. 그냥 공무원들이 싫다고 하더라. 장이라는 사람, 이게 예를 들어서예요. 장이라는 사람이 공무원들이 안 하려고 하고 군의원들이 안 하려고 한대요. 그렇게 이야기해줬어요. 저 혼자만 있었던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꼭 우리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그 무슨 이 사회적 뭔가 이렇게 그 뭐 흐름, 공부 많이 한 사람, 또 과정 밟은 사람, 이 서류가 만점인 사람들을 내세워주고 밀어주는 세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지역들 보면 다시 선거 지금 이제 이름 누구 나온다, 누구 나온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딱 보면 정말로 일한 사람, 그리고 생각이 트인 사람, 그런 사람을 추천할 수 있는, 이제까지는 공무원 쪽에서 나왔다, 이게 공무원이 이게 정장에서 서류화된 사람들이 나왔다면, 이제는 정말 현장에서 땀 흘리면서 일하고 소통하는 사람들, 여러 방면에서 농사지어서 안 되면 도소매도 해보고 직거래도 해보고, 직거래에서 그 벽을 못 끊으면 또 뭔가 또 도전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한 번쯤은 찍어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 시대를 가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은영이의 생각이었습니다.